네, 혹시 제 마음을 읽으실 자신이 있으신지?
아, 어, 오늘은 한번 제가 그 어세, 어사지의 그거를 한번 만회해 볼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열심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그거 그거예요.
아, 나 엠씨 엠씨.
아, 알겠다, 알겠다.
별똥별.
A 플러스 우주.
정답입니다.
하얀 점.
뭐야?
하얀 점.
리액션 그게 우리가 보통 밤하늘의 별을 볼 때 그게 하얀 점 같아가지고 제가
리액션 그게. 아.
근데 밤하늘에
처음에 힌트를 드린 건데 아, 너무 어렵게 드린 어, 뭐 노란색.
정말 힌트가 너무 좋았어요. 아, 어?
오케이.
맞춰도 돼요?
네. 바로 티팅 갈게요.
어렵 어렵다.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끝도 없어요.
여드름.
엔시티, 엔시티.
엔시티. 엔시티.
엔시티.
정답입니다.
예. 와.
어. 이건 딱 나왔다.
정답 해도 돼요?
어.
오, 바로. 정답. 귤.
이거 이건 딱 그건데?
어...
바로 정답.
한 번만 틀려주면 안 돼요?
아, 정답 레드향,
아, 오케이.
정답.
레드향.
바로 하지.
정답 한라봉, 한라봉.
정답 천혜향, 천혜향.